안녕하세요. 대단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심각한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미국은 더욱더 심각해서 앞으로 1, 2주가 최대 고비일 것 같다는 CDC의 경고가 더욱 걱정스럽습니다. 자택격리 3주차에 모든 가족들이 학교도 직장도 안 나가고 집에만 있다 보니 마치 세상이 잠시 멈춰있는 듯한 느낌도 듭니다. 아무튼 시간이 멈춘 듯한 이런 상황에서도 마음만은 제일 분주하고 불안한 사람은 바로 수험생 여러분들이 아닐까 합니다. 그나마 국내 수험생분들은 부족하지만 정부의 지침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지만 유학을 계획하고 준비하시던 분들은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에 대하여 더욱 궁금하고 답답하리라 여겨집니다. 따라서 오늘은 코로나19로 인한 팬더믹 상황이 미국 대학 입시 사정에 미칠 영향과 대책에 대하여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을 고등학교 12학년과 11학년 학생들, 그리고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들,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분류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해 입학 예정인 12학년 재학생들에 대하여 먼저 알아보면 이미 대부분의 대학들, 특히 상위권 대학들은 합격자 발표를 했기 때문에 입학 사정 자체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올해 합격률은 해마다 줄어들던 top college들의 합격률이 예년에 비하여 소폭 상승했는데요. 하버드 대학의 경우 4.5%에서 4.92%로, 예일 대학은 4.5%에서 6.54%로, 브라운 대학 6.6%에서 6.9%, 다트머스 7.9%에서 8.8%등 이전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프린스턴과 같이 모든 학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아마도 코로나19로 인한 유학생들의 감소가 예상되는 것도 한 요인이 아닐까 합니다. 학자금 보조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일단 Financial Aid package를 받으신 경우에는 이미 학교에서 제안받은 대로 지급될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년에 지원하는 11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자금 보조의 규모가 훨씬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대부분의 대학들이 3월부터 문을 닫고 온라인 강의로 대체하고 있으며 따라서 예비 합격자를 위한 오픈 캠퍼스도 취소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각 대학들은 버추얼 캠퍼스 등의 방법으로 대체하고 있으며 또한 National Decision Day 역시 5월 1일에서 6월 1일로 연기되는 학교가 늘고 있는 만큼 최대한 financial aid를 비롯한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고려하셔서 본인에게 가장 알맞은 학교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waitlist에 해당되는 학생들 중 집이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full price로 학비를 낼 수 있음을 피력하는 것도 추가 합격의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19의 피해는 인간의 생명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고 아직 현재 진행형이어서 얼마나 더 큰 피해를 몰고 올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미국의 각 대학들도 상당한 피해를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라 full price payer에 대한 선호도가 어느 때보다도 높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따라서 해당 학생들은 빠른 시간 안에 이러한 내용을 진학을 원하는 학교 측에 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12학년 2학기의 성적은 온라인 수업으로 바뀐 만큼 큰 비중을 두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혹시라도 급격한 성적 하락은 입학 결정에 장애가 될 수 있으므로 마무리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대입 준비에 있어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학생들은 현재 11학년 주니어 학생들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미국 고등학교들은 3월 말부터 이미 온라인 수업 체제로 들어갔으며 이번 학기는 온라인 수업으로 마무리를 지을 예정입니다. 그러나 온라인 수업에 대한 평가는 일선 고등학교는 물론 대학들도 아직 명확치 않은 부분이 있음으로 해서 전통적으로 제일 비중이 높았던 11학년 2학기에 대한 중요도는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SAT 시험도 3월 28일과 5월 2일 시험은 이미 취소되었고 6월 6일 시험은 아직 취소되지는 않았지만 역시 치러지기 힘들어 보입니다. 따라서 아직 만족할 만한 점수를 얻지 못하신 경우에는 8월 이후에 있을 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스케줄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GPA는 우수하나 만족스러운 SAT 점수 획득에 실패한 경우에는 SAT ACT Test Optional School에 지원하는 것을 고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SAT ACT Test Optional School은 SAT ACT의 시험 점수를 선택적으로 원하는 사람만 제출하거나 아예 받지 않는 정책을 쓰는 학교들로 현재 1100개 이상의 대학들이 참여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모든 UC 계열 대학을 비롯한 약 400개의 top tier 대학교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학교 리스트는 댓글창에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아이비와 같은 최상위권 대학들은 여전히 테스트 결과를 요구하고 있으므로 좋은 SAT, ACT 시험 점수를 얻는 것이 더욱 좋을 것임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AP 테스트는 각자 집에서 온라인으로 치르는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객관식 문제 없이 Free Response 문제만으로 45분간 치르기로 되어 있어서 난이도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성적이 잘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SAT Subject Test 등의 backup plan을 세우시는 것도 영리한 방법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내년 입시에는 11학년 2학기 성적과 AP 성적, 추천서, SAT, ACT 성적 등의 중요성은 예년보다 줄어들고 대신 에세이, 12학년 1학기 과목과 성적, 인터뷰 등이 상대적으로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며 Extracurricular Activities, 11학년 2학기를 제외한 다른 학기들의 성적 등에 대한 중요도는 예년과 같은 수준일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유학생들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미국 유학생들의 감소로 인하여 대학 자체의 문턱은 다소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토플 등의 시험에 대한 기회가 줄어들어서 필수 요구 시험 등의 점수들이 다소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정작 문제는 학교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비자 등의 문제가 가장 큰 장애가 될 것입니다. 현재 미국 대사관의 모든 비자 업무가 중단된 점을 미뤄볼 때 코로나 사태가 조기에 진정되지 않는 한 비자 문제로 입학하지 못하는 유학생들이 많이 생겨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미국 대학들은 온라인 강의로 전환되어 있으나 가을 학기에는 정상적인 오픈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팬데믹이 여름쯤에 진정된다 하더라도 일부 전문가들의 말처럼 가을에 2차 대유행이 오는 경우엔 부득불 정상 오픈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온라인 수업이나 입학 연기, 최악의 경우 입학 포기 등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현재로는 어느 누구도 올 가을의 상황을 예측하는 것이 어려우므로 최종적으로 학교가 결정되고 나면 수시로 학교 웹사이트에서 업데이트되는 내용을 체크하고 모르는 내용은 입학 담당자와 이메일로 상의해 보길 바랍니다. 또 다른 문제로 학비 조달 문제를 고려해 봐야 합니다. 전 세계 경제 문제가 심각해짐에 따라 각 나라들의 외환 보유고 또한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외환, 특히 달러의 수요가 갑자기 늘어날 경우 환율이 급등하여 학비를 송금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세대는 외환위기 때 1달러에 1,000원으로 받던 송금을 2,500원에 받아야 해서 많은 학생들이 학업을 중단하고 한국으로 돌아갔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의 노력으로 한미 스와프가 체결되어 그럴 위험은 다소 사라졌으나 외환예금 등 어느 정도 미리 준비하는 것도 고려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입니다. 처음 겪는 이 상황이 무척 혼란스럽고 짜증나시겠지만 사실 여러분의 부모님들과 저도 처음 겪는 상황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함께 겪는 고통이라는 점에 묘한 연대감을 가지고 서로 위로하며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입시 전문가 딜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